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밈이라고 하면 바로 도지코인을 들 수 있는데요. 자, 도지코인이 현재 전체 가상자산 시총 중에서 약 팔 위를 기록을 하고 있죠. 기존에는 이 에이다와 아발란체에게 따라잡히긴 했지만 최근에 밈코인 시장의 큰 강세로 인해서 팔 위 자리를 탈환을 한 상태인데요. 자, 지금 현재 도지코인 시총이 하나 기준으로 약 삼십조 원이나 되기 때문에 이 밈코인의 왕자 자리를 시바이누 코인에 내어줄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보이는데요. 자, 특히나 이 도지코인이 최초 발행가 대비했을 때 저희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제이의 도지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데요. 자, 제가 그래서 오늘 또 이 제이의 도지코인이 될 가능성 높은 밈코인 하나 들고 왔는데요. 바로 도지코인 이십이라는 밈코인이고요. 자, 지금 현재 프리세일 단계에 있습니다. 이 일 정도 남았고요. 그래서 이 프리세일이 끝나고 나면 이제 정식적으로 아이씨오 단계에 있어서 공개 시장에 상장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런 코인들 상장했을 때 상장비 크게 주기 전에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특히나 이 코인 같은 경우는 풍부한 보상 시스템을 갖춘 신규 도지코인이라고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코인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이더리움에서 구동되는 smart contract를 활용을 하고요. 자, 평범한 밈코인을 뛰어넘어서 커뮤니티에게 패시브 수익 기회를 제공을 하는 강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토큰 자체가 수익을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점에서 큰 매력을 느끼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 도지 이십은 이렇게 편리한 지갑 시스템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가 용이하고요. 지갑과 관련된 복잡한 문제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강점이 있죠. 특히나 이더 계열의 이알씨 이십 토큰이기 때문에 향후에 오월 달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승인될지 부결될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하죠. 자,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바로 인플레이션이 없다는 점인데요. 기존의 원조 도지코인은 발행량이, 즉 공급량이 무제한으로 책정이 돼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는다면 정말 공급량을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 있었죠. 반면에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고정된 공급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토큰 가격의 상승 압력이 전혀 방해를 받지 않는다는 강점이 있죠. lockup 해제 리스크도 일정 수준 절감이 되고요. 그래서 이 점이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라고 생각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 제이의 도지코인으로 불리는 도지코인 이십 밈코인 매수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 문자 주시면 저희가 지금 프리세일 단계에서 여러분들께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을 드리고요. 다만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씨오 단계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데는 저는 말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투자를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도 자체적으로 연구를 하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자, 제가 이 도지 이십 관련해서 홈페이지를 기재를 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아이씨오 단계에 있는 밈코인 투자하실 때 절대로 고액 투자를 권장을 드리지 않고요. 단돈 만원 정도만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만원이 별거 없는 돈이라고 생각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시바이누 코인을 최초 발행 시점에서 단돈 만원 정도만 매수를 했어도 거의 고점까지 홀딩하셨다는 가정하에서 구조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벌어가셨을 텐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밈코인 투자에 큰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씨오 단계에 있는 코인들은 rug pull 발생 가능성도 일정 수준 상존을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에스이씨 리플 관련 밈코인이 해킹 이슈로 인해서 큰 폭의 급락세를 보인 바 있기 때문에 제가 절대로 밈코인 투자에 백만 원 이상의 고액 투자는 권장을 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다양한 리스크를 hedging하기 위해서 단돈 만원 정도로만 즐겨주셔도 제이의 시바이누 코인 얻어 걸리시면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장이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특히나 올해 사 차 반감기가 도래하는 사 차 불장이 예고가 돼 있는 시점에서 올해 불장은 여러분들께 둘도 없는 기회가 될 건데요. 특히나 이제 이십팔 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반감기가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감소하는 시기를 반감기라고 부르는데요. 당연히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들면 가격은 그 이상 오르겠죠. 다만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했다고 해서 무작정 이렇게 우상향하는 게 아니고요. 과거 차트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반감기 전에 이렇게 크게 흔들다가 반감기가 도래하면 큰 폭의 조정을 준 다음에 장기간 횡보를 보이면서 이렇게 개미들이 다 떠났다고 생각될 때 세력들이 급격하게 올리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패턴들 여러분들 잘만 아신다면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희 영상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제가 이러한 팁까지 영상으로 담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제이의 도지코인 될 가능성 높은 밈코인이 도지코인 이십 밈코인 잡아드렸고요. 자, 다음에 저희가 또 급등 가능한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